우리 시의 지역사회 보장계획 수립에 시민들이 함께 참여해 의견을 나누기 위한 원탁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지역사회 보장계획은 천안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민관 거버넌스와 시민이 참여해 사 년을 주기로 지역의 사회보장계획을 함께 만드는 것인데요. 천안시는 지역사회보장계획 수립 과정에서 시민의 의견을 수렴하고 반영하기 위해 원탁 토론회를 마련했습니다. 시청 대회실에서 진행된 이날 토론회는 구본영 시장과 시민 오십 명이 함께 원탁에 둘러앉아 성장하는 복지 공동체 조성, 사회적 가치 창출과 공유 등 지역 주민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내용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곳곳에서 어려운 분야들이 많습니다만 그런 분야에 소외됨이 없는 모두가 행복한 그런 천안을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기여해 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한편 천안시는 이번 토론회를 통해 발굴된 아이디어가 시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